자신의 재능을 조금이나마 나누고자 선미 씨가 주부들의 멘토를 자처했는데요.
일억 정도 쳤, 더 추가로요.
제자들과 특별한 곳을 찾았습니다.
자, 우리 현장에 왔으니까 조사를 요거를 이제 체크리스트 한번.
살림을 하며 집에 대해 잘 아는 주부들이야말로 경매를 잘할 수 있는 무궁무진한 잠재력을 가졌다는데요. 직접 조사한 내용을 바탕으로 경매 모의 입찰을 해봤습니다.
자, 어떻게 다 쓰셨어요?
네.
네. 얼마 쓰셨어요?
일억 삼천오백요.
일억 삼천오백. 여기는.
저도 일억 삼천오백. 일억 사천오백이요.
오! 여긴 무조건 낙찰이네. 여기에서 만약에 네 명 들어갔다 하면 낙찰은 되셨겠지만 이렇게 높게 쓴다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니죠.
네.
뭐 여기 만약에 뭐 한 일억 오천, 일억 오천에 받을 수 있는데 이억 쓰면 뭐해?
손해가 나을 수도 있어요.
오천 마이너스 손, 손해니까. 음. 그래서 시세 조사를 어, 잘 해야지 된다라는 거예요.
시세 조사를.
그럼. 음.
최소 금액으로 낙찰을 받아 얻게 되는 시세 차익이 곧 수익인 만큼 철저한 조사가 중요합니다.
간호사였는데 삼 교대도 그렇고 중환자실에 있었어서 아이 임신하고 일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을 만나면서 투자, 투자 쪽으로 관심을 갖게 됐죠.
노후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경단녀다 보니까 딱히 뭐 다른 곳에 가서 아르바이트를 하거나 해도 수입이 넉넉하지가 않게 되더라고요. 지금은 물론 남편이 벌고 있지만 남편도 언제 퇴직할지 모르니까 준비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됐죠.
아파트는 어떤 점에 주의해야 할까요?
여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조금 단점은 약간 이제 복도식이 좀 아쉽기는 하지. 십구 평형이라고 부르는데 한 일억 육천 정도? 전세는 만약에 우리가 살짝 이제 수리를 좀 했을 때는 한 일억, 일억 삼천까지 하니까 실제 전세하고 매매하고의 갭은 사실 그렇게 크지는 않죠. 한 삼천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지. 그만큼 수요가 꾸준히 있는 동네다라고 거꾸로 해석을 해도 무방하다.
스승의 가르침을 받아 무럭무럭 성장하길 기대할게요.
능력이 있는데 그 직업적으로 이제 전업주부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되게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옛날 내 모습도 보이는 것 같고, 그래서 그런 이제 경단녀라든지 아니면 뭐 전업주부들 아니면 뭐 직장을 다니면서의 워킹맘들한테 좀 큰 힘이 어, 되어주는 사람이 좀 되고 싶어요.
그 후로도 계속된 현장 조사. 낙찰을 받더라도 수익을 얻지 못하면 애물단지로 전락하는 만큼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경매에 한창 재미를 붙여갈 즈음
어? 이거 뭐 얼마 전에 내가 낙찰받은 곳인데? 어, 잘 됐다.
현장 조사 없이 바로 입찰에 참여하고
이선미 씨 최고가로 낙찰됐습니다.
큰 수익을 기대하며 찾은 곳엔 뜻밖의 복병이 기다리고 있었으니 쓰레기집이 따로 없었습니다.
운전도 어, 초보, 완전히 초보 시절보다 한 이, 삼 년 차 정도 됐을 때 막 한 손으로 뭐 돌리고 막 이렇게 했을 때 그 사고가 나듯이, 예, 경매도 그랬던 것 같아요. 사람이 안 사는데 한 몇 년 동안 어, 방치된 집인 거예요. 그래서 그 쓰레기값 치우는 데만 해도 한 이백만 원 훨씬 넘게 들었고, 그 다음에 관리비 또 몇백만 원 밀려 있으니까 그 또 관리비 또 그 물어준다고 또 돈 들어갔지. 조사 제대로 안 하면 그렇게 가끔 이렇게 큰 코 다치는 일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현장에 가셔야 됩니다.
늘 현장에 답이 있다 말하는 갑부. 발품을 아낀다면 이익은커녕 돈을 잃을 수 있습니다.